자, 볼까요? 47강 보기 전에 지난번에 그 49강, 50강을 먼저 했었죠. 근데 그 49강 했을 때 제가 잘못 가르쳐 드린 게 하나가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그 49강 제일 첫 번째 나왔을 때 고인의 숭고한 삶과 뜻을 추모하다 아니면 기리다 이건데, 저번에 추모하다로 가르쳐 드렸는데 그게 이제 잘못된 거예요. 기리다로 해야 돼요. 그래서 둘 다 죽은 사람에 대해서 하긴 하는 건데, 추모하다라는 것은 그냥 단순히 그 죽은 사람을 생각하는 것을 말을 할 때 추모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은 사람을 단순히 생각하다, 단순히 생각하다 하는 차원에서 추모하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기리다 같은 경우는 똑같이 죽은 사람을 대상으로 하긴 하는 건데, 그 사람이 남긴 업적이나 아니면 정신 같은 경우를 칭찬하고 기억하다, 칭찬하고 기억하다. 그 사람의 업적이나 정신에 대해서. 근데 그 문장을 보게 되면 고인의 숭고한 삶과 뜻, 삶과 뜻이 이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는 추모하다보다는 기리다라는 표현이 더 적절했던 거죠. 그거 좀 바꿔주세요. 자, 오늘은 47강 하겠습니다. 올해 경제 성장률이 드디어 6%를 능가했다. 그런데 이 능가하다 같은 경우를 사전에서 찾아보게 되면 비교 대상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비교 대상을 넘어서다, 비교 대상을 뛰어넘다. 그래서 능가하다 같은 경우는 비교 대상이 나와야 되는데 이 문장에서는 비교 대상에 해당되는 어휘가 없죠. 그래서 능가하였다가 아니라 넘어섰다 이렇게요. 예. 이렇게 바꾸는 게 적절한 거죠. 자, 그 다음에 염치불고하고 신세 좀 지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요. 염치불고가 아니라, 요 염치불고가 일반적으로는 구라고 쓰는데 이 구가 아니라 염치불고가 맞는 표현인 거예요. 예, 왜냐면 이 고가 한자인데 돌아보다 고자예요. 돌아보다 고자를 쓰기 때문에 염치불구하고가 아니라 염치불고 이렇게 맞는 표현이었던 거죠.
자, 건강을 위하여 흡연을 삼가합시다. 여기서 보게 되면 이 삼가합시다 이 표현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많이 쓰죠. 근데 이거 기본형이 뭐죠? 기본형이 뭐냐면 삼가다예요. 삼가하다가 아니에요. 만약에 삼가하다였으면 삼가합시다가 맞겠죠. 근데 기본형이 삼가다이기 때문에 좀 표현이 어색해지면 삼갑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갑시다 이렇게요. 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죠. 그 다음에 학생들을 교육시키는 것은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다. 이것도 우리가 평상시에 잘못 쓰는 대표적인 표현 중에 하나예요. 요 시키다 같은 경우가 들어갔죠? 요게. 근데 이거는 사동 표현에 관련된 건데, 우리가 사동문을 만들 때 서술어를 어떤 학자들은 크게 세 가지 형태로 나누고 어떤 학자들은 서술어의 형태를 크게 두 가지의 형태로 나누는 경우가 있는데, 여러분이 알다시피 서술어의 형태예요. 첫 번째가 뭐예요? 사동접미사. 사동접미사 이히리기 우구추 중에 적절한 거 하나 집어넣어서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시키다를 붙여서 만드는 경우. 그래서 이히리기 우구추를 집어넣어서 또는 시키다를 붙여서 사동문을 만드는 경우를 흔히 말해서 파생적 사동문이라고 해요. 왜 파생적 사동문이냐면 이히리기 우구추하고 시키다라는 게 접미사예요. 네, 접미사예요. 요거 꼭 기억을 하세요. 특히나 이히리기 우구추가 접미사라는 걸 꼭 기억을 하세요. 왜냐면 접미사가 아니라 어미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하여튼간 이히리기 우구추와 시키다를 붙여서 사동문을 만들면 얘네들은 파생적 사동이라고 해요. 근데 서술의 형태를 뭐뭐 개하다라는 형태로 바꿔서 사동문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뭐뭐 개하다. 이런 것을 뭐라고 하냐면 통사적 사동이라고 해요. 통사적 사동. 자, 근데 이거하고 관련시켜서 여러분이 꼭 알아둬야 될 게 뭐냐면 피동문이죠. 피동문도 마찬가지예요. 피동문도 서술어의 형태를 어떤 사람은 두 가지로 나누고 어떤 사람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 사동문을 만들 때하고 비슷해요. 피동문을 만들 때 피동 접미사를 붙이죠. 뭐죠? 그때는 이히리기. 이히리기. 요거 네 가지 중에 적절한 거 집어넣어서 피동문을 만들게 되죠. 또는 아까 사동문은 시키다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만든다 그랬었죠? 근데 피동문은 되다 또는 당하다 또는 받다라는 접미사를 붙여서 사동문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전에서 찾아보면 되다, 당하다, 받다 있잖아요. 얘네들이 품사가 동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는데 조금 사전을 이렇게 찾아보면은 얘가 접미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설명을 보게 되면 아, 얘네들을 붙여서 피동문을 만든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하여튼간 피동문은 이히리기 중에 하나 또는 되다, 당하다, 받다를 집어넣어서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를 아까 파생적 사동처럼 파생적 피동이라고 해요. 근데 또 하나가 뭐가 있죠? 뭐뭐 어지다를 서술어 형태로 바꿔가지고 피동문을 만드는 경우가 있어요. 뭐뭐 어지다, 뭐뭐 어지다. 이런 것은 또 아까 통사적 사동처럼 얘는 통사적 피동이라고 해요. 근데 여태까지 시험 문제에서 가장 많이 나왔었던 게 뭐냐면 피동문에서는 이중 피동문을 써가지고 잘못된 문장을 만든 거죠. 이중 피동문. 여러분들 공부해봤으면 알겠죠? 이중 피동문이 어떻게 만드는 건지. 아까 말했던 이히리기를 집어넣어서 만들든지 아니면 되다 당하다 받다를 붙여서 만들든지 아니면 뭐뭐 어지다의 형태로 서술어를 바꿔서 만들든지 세 가지 형태 중에 하나로 피동문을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세 가지 형태 중에 두 가지를 같이 쓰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이중피동문이 되는데 이중피동문은 무조건 잘못된 거예요. 이게 시험 문제 잘 나왔어요. 그럼 사동문은 어떤 게 시험 문제 잘 나오냐? 바로 얘예요. 시키다를 쓰게 되면 사동문을 시키다로 붙여가지고 만들면 괜찮죠. 근데 사동문이 아닌데 쓸데없이 시키다를 붙여가지고 잘못된 문장으로 만든 거죠. 근데 사동문이라는 게 뭐죠? 사동문은 아주 쉽게 말해서 주어가 스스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주어가 다른 대상한테 뭐뭐를 하도록 하는 문장이라고요. 근데 주어가 스스로 하는데 사동문을 만드는 시키다라는 것을 붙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학생들을 교육시키는 게 아니라 학생들을 교육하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시키는이 아니라 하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 문장에서 주어가 학생들을 자기가 스스로 하는 거지, 교육하는 거지 시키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시키다라는 요 어휘가 들어간 문장을 여러분들이 유의해서 봐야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모름지기라는 말이 여기에 들어가죠. 이 모름지기라는 것 같은 경우는 사전에서 찾아보면 마땅히, 반드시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마땅히, 반드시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얘가. 마땅히, 반드시. 근데 이 마땅히라는 거와 반드시라는 이 부사가 문장에 쓰이게 되면 여기에 맞게 이 서술어도 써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모름지기, 마땅히, 반드시라는 부사가 오게 되면 뒤에 서술어를 당위형 서술어로 써줘야 돼요. 당위형 서술어. 당위형 서술어가 뭐냐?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 이런 식의 서술어를 당위형 서술어라고 해요. 네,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 그래서 모름지기 교통법규는 꼭 지켜야 한다. 이런 식으로 바꿔줘야 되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개인적인 사견 말고 객관적인 사실을 말해 주십시오. 이렇게 되죠? 여기 보게 되면 요것 때문에 잘못된 문장이 된 거죠. 왜냐면 개인적이라는 말하고 뒤에 나온 사견할 때 사자가 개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의미가 중복된 단어를 사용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써주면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제 비로소 대단원의 막을 올리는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이렇게 됐죠? 이 대단원이라는 말은 주로 어떤 때 쓰이는 거예요? 어떤 일의 맨 마지막을 장식할 때 쓰는 거잖아요. 근데 대단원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막을 올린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게 안 어울리는 표현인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게 잘못된 표현이고요. 한 가지 더 한다면 평상시는 괜찮은데 막상 시험 문제 이게 나오게 되면 헷갈리게 만들 수도 있는 게 있는데 이런 거죠. 비로소. 예. 비로소. 왜요? 평상시에 이게 비로소가 당연히 맞다고 생각해요. 근데 만약에 시험 문제 나오면 비로서 이렇게 쓰잖아요. 그럼 이게 맞는 건가? 헷갈리게 돼요. 비로소가 맞는 거고 비로서라는 단어 없어요. 자, 띄어쓰기요. 600여 띄우고 개 띄우고 부스는 띄우고 수많은 띄우고 관람객들로 띄우고 북적였다 이렇게요. 저번에도 말했지만 요 여 같은 경우는 뭐 쉽게 생각을 하세요. 앞에 600이라는 게 아라비아 숫자잖아요. 예, 아라비아 숫자니까 아, 붙여 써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근데 뭐 문법적으로 하면 요 여라는 게 남을 여자, 한자로 남을 여자를 쓰는데 접미사로 쓰여요. 접미사. 접미사로 쓰이니까 항상 붙여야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개는 단위를 나타내주는 명사잖아요. 그러니까 띄었어야 되는 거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부스는 수많은 관람객들로부터 북적였다 같은 경우는 특별한 게 없을 것 같아요. 특히나 요 수많은 같은 경우는 한 단어예요. 사전에서 찾아본 기본형이 뭐냐면 수많다 이런 뜻이에요. 수많다, 형용사로 쓰여요. 근데 이 수많다라는 단어는 항상 문장에서 쓰일 때 요 형태로밖에 안 쓰여요. 수많은 이런 형태로만 거의 쓰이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띄어쓰기. 이처럼 좋은 띄우고 걸 띄우고 어떻게 이렇게요. 여기서 보게 되면 관건이 뭐예요? 요거죠, 요거. 좋은하고 걸, 얘를 붙일 거냐 띄울 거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저번에 말했잖아요. 요 걸을 한번 고쳐보세요. 어떻게? 것을 이렇게 고칠 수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아, 문장에서 뭐뭐 니은, 뭐뭐 은 걸이 나왔을 때, 니은 또는 은 걸이 나왔을 때 요 걸을 것을로 바꾸게 되면 앞에 거와 이렇게 띄었어야 되는 거죠. 왜냐면 것이라는 게 의존명사잖아요. 예. 근데 만약에 이 것을로 바꿨을 수가 없구나 이렇게 하게 되면 붙였어야 되는 거예요. 예, 붙였어야 되는 거예요. 저번에도 말했지만 이 은걸, 니은걸 같은 경우가요. 저번에 말했지만 뭐 리을걸 이럴 때 꼭 이 앞에 단어에 받침에 리을이 붙게 되면 관용어의 형태 아닌가? 관용어 형태면은 뒤에 얘가 의존명사니까 띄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리을 걸 쓰게 되면 얘는 종결어미로 쓰인다 그랬잖아요. 종결어미로. 약간의 아쉬움이나 후회를 나타낼 때 쓰잖아요. 아, 그때 열심히 공부할 걸. 이렇게. 그때는 붙였어야 되는 거죠. 종결어미로 쓰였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번에 했었던 거죠. 요 어떻게. 그쵸? 요거 어떻게 해의 줄임말이라고 그랬었죠? 문장 맨 끝에 쓰인다 그랬었잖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어제 선생님을 뵀습니다. 요거요, 요거요. 뵀습니다 할 때 요거. 아, 기본형이 뭘까요? 기본형은 당연히 보다죠, 보다. 그쵸? 여기다가 보이다 이를 집어넣네요. 그러면 이 단어가 뭐가 돼요? 피동사가 되는 거예요. 아까 이히리기 할 때 그 이를 집어넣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다시 과거형으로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보이, 엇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보이었습니다. 줄이면 보이엇을 줄이면 저 뱃이 아니라 어떻게 돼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뵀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밖에 있던 그가 금세 뛰어왔다. 이렇게 됐죠? 예, 근데 금세 할 때 그 아이를 썼잖아요. 이 아이를 쓰는 건 뭐라고 했어요? 물건의 현재 가격을 나타낸다 그랬었잖아요. 현재 물건의 가격. 근데 그런 의미로 쓰인 건 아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고쳐야 되죠? 어이로 고쳐야 되죠. 금세, 이 어이로 고쳐야 돼요. 이 어이로 쓰는 금세 같은 경우가 뭐예요? 금시에의 줄임말이에요. 금, 이제 금자예요. 예, 금시에. 그래서 지금 바로 이런 뜻이에요. 이런 뜻으로 해서 금세, 즉 어이로 바꿨어야 돼요. 자, 한자성어요. 시름이 몹시 크다. 이렇게 됐죠? 걱정, 근심이 몹시 심하다. 이런 뜻이에요. 4번이 답이 되겠네요. 예. 뭐라고 있죠?
첫 번째 글자가 뭐예요? 뭐 여러분들 문학 공부할 때, 특히나 고전 문학 공부할 때 나라에 대한 걱정 할 때 우국지정 이렇게 하잖아요. 근심 우자예요, 제가. 예. 근심 우자예요. 그래서 우심열렬, 열렬 할 때 그 열렬이라는 건 세차다 이런 뜻이에요. 열렬이 뭐 할 때 그 열렬이라고요. 그러니까 근심이 세차다 이런 뜻인데 걱정 근심이 많다 이런 뜻인 거죠. 자, 부부의 이별을 서로하는 탄식을 이루는 말. 5번이 답이 되겠죠? 파경지탄이라고 해요. 파자가 깨트릴 파. 두 번째 경자가 무슨 경자죠? 부부 사이가 깨진 것을 뭐가 깨졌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거울이 깨졌다라고 표현하는 거잖아요. 이 두 번째가 경자가 거울 경자예요. 성에 차지 않거나 철저하지 못한 안타까움을 이루는 말 이렇게 되는데 1번이 답이 되겠어요. 뭐라고 읽을까요? 격화, 파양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 격자가 사이, 사이, 뭐 틈, 뭐 이런 뜻이고요. 화자가 가죽신을 뜻하는 화예요. 이렇게 가죽신을 신었어요. 근데 발이 가려워요. 무좀이 걸려서 그런지 발이 가려워요. 그래서 그 가려움을 해소하려고 긁었는데 가죽신을 신고 긁으니까 긁어도 성에 차요? 시원한가요? 시원하지 않잖아요. 예. 그 가죽신을 벗고 긁으면 몰라도 가죽신을 신은 상태에서 발을 긁어도 시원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나온 말이에요. 고향을 그리워하는 마음을 이루는 말 많이 나왔던 거죠. 3번이죠. 수구초심. 숫자가 머리 숫자, 구자가 언덕 구자예요. 방자하고 교만하며 다른 사람을 업신여김을 이루는 말. 10번이 답이 되겠네요. 뭐죠? 안하무인. 안자가 눈 안자예요. 그러니까 자기 눈앞에, 눈 아래에 무인. 사람이 없다. 사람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방자하게 구는 거죠. 자, 그 다음에 2번에 뭐라고 읽냐면 심심상인 이렇게 읽고요. 그 다음에 그 6번이요. 이심전심 이렇게 읽죠. 그 다음에 7번에 교외별전이라고 읽어요. 교외별전. 8번에는요.
염화, 예, 염화시중 이렇게 있죠? 이걸 왜 같이 읽었어요? 제가? 같은 뜻이잖아요. 같은 뜻을 가진 한자 성어잖아요. 그 다음에 9번은 안 했죠? 이 9번은 뭐라고 읽어요? 요 뭐라고 읽죠, 이거? 연애 편지 할 때 연이잖아요. 예, 연연불망. 근데 이 연자가 원래는 그리워하다 연자예요. 그러니까 그립고 그리워서 불망, 잊지 못한다 이런 뜻이잖아요. 예. 자, 속담. 양지가 음지되고 음지가 양지된다. 항상 나쁜 일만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항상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것도 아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답은 니은. 운이 나쁜 사람도 좋은 수를 만날 수도 있고 운이 좋은 사람도 늘 좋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시기가 올 수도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예. 여름불도 쬐다 쬐다 나면 섭섭하다 이렇게 되죠. 근데 여름에 불 쬐는 게 거의 안 쬐잖아요. 날씨도 더운데 왜 불까지 쬐겠어요? 근데 거의 불필요한 거죠. 근데 이렇게 불필요한 것도 막상 없어지면 괜히 뭔가 허전한 거죠. 그래서 미음이 답이 돼요. 당장에 쓸데없거나 대단치 않게 생각되던 것도 막상 없어진 데는 아쉽게 생각이 된다. 그 다음에 양반은 얼어 죽어도 곁불은 안 쬐는다. 이렇게 됐죠? 아무리 궁하거나 다급한 경우라도 체면을 깎는 짓은 하지 아니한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요거는 좀 알아두세요. 이 곁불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곁불 할 때 시옷 받침을 썼죠? 티귿 받침을 쓰는 곁불이 아니에요. 티귿 받침을 쓰는 곁불은 없어요. 근데 이 곁불이 뭐냐면 곡식 중에서 쌀 있잖아요. 그 쌀의 껍질 있죠. 예, 그 쌀의 껍질을 왕겨라고 해요. 왕겨. 예, 겨라고 하는데 그것에 불을 붙여서 태우는 불을 곁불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 곁불을 뗀 경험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있거든요. 근데 불 붙이기도 되게 어렵고요. 이 겨에다가 붙인다 하더라도 이게 잘 안 타요. 그래서 계속 풍로라는 바람을 계속 저줘야 돼요. 얘는. 그런데 이 풍로로 바람을 또 불어넣어주지 않으면 또 금방 또 꺼져요, 얘가. 그러니까 이 곁불이라는 게 화력이 센 불이 아니라 그냥 변변치 못한 불을 의미하는 거예요. 네, 변변치 못한. 그 다음에 운모래가 숭늉 찾는다.
이렇게 되죠. 일의 순서도 모르고 성급하게 덤빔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뭐 저번에 46강에서도 나왔죠? 비슷한 게 뭐였어요? 비슷한 게. 싸전에 가서 밥 달라고 한다. 싸전이 뭐라 그랬었어요? 쌀가게라고 말을 했었잖아요. 또 뭐 콩밭에서 두부 찾는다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같은 말이죠. 오뉴월 닭이 오죽하여 지붕에 올라갈까? 왜 닭이 지붕에 올라갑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혹시나 지붕 위에 올라가면 먹을 것이라도 있을 줄 알고 찾아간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쉬울 때 행여나 하고 혹시나 하고 무엇을 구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이렇게 돼요.